위 영상은 국내의 검은사막 공식 홈페이지와 커뮤니티, 국외로는 팬덤, 위키피아 등 기타 수많은 팬페이지들의 정보들을 토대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아몰라 블라블라블라블라. 검은부부.
안녕하세요. 오늘도 검은사막 이전 스토리 강좌를 맡은 음유샤이 노예맨입니다. 지난 시간엔 검은사막 세계 속 인간들의 대국들이자 검은 사막의 주요 무대인 칼페온과 발렌시아, 그리고 하이델의 검은사막 이전 역사에 관하여 알아봤었는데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영상시간 문제로 준비하지 못하였던 그 외의 세력들에 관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물론 세세한 내용들은 따로 영상화할 생각이고요. 어쨌든 그럼 긴 말 필요 없이 오늘도 저 노예맨과 함께 검은사막 세상 속 그들만의 이야기를 역사에 관하여 오늘도 제 노래와 함께 알아볼까요? 먼 옛날 옛날 엘리언역이 기록되기 전 아주 머나먼 과거, 성스러운 나무이자 이 세계와 저 세계의 통로가 되는 카마실브 아래 여러 요정들과 정령들은 카마실비아란 나라를 세워 평화로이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이 카마실브는 여신 실비아의 축복을 받은 성스러운 나무로서 실비아는 이 신성한 나무에서 태양과 달의 기운을 따와 각각 가넬과 베디르들을 탄생시켰고, 이중 태양과 달의 기운을 천부적으로 지닌 가넬 중에서 오리아나 오네트와 베디르 중에선 조슈아 오도어를 중심으로 카마실브를 수호함과 동시에 주변 요정들과 정령들을 통치하도록 자리잡아 주었죠. 허나 엘리언역 이백삼십오 년 이 성스러운 나무 카마실브의 뿌리를 찍고 어떤 한 존재가 태어나게 되는데, 이 존재는 저주받아 섞어있는 것 같은 신체와 알 수 없는 언어를 하는 존재 자체가 불길한 미지의 존재로서 요정들은 그를 즉시 처형시키려 했으나 가넬과 베디르들처럼 정령의 기운을 가지고 있어 결국 처형을 보류하고 그가 카프라스란 이름을 지닌 존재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렇게 그의 존재로서 카마실브가 다른 세상의 통로가 되는 것임을 알게 된 가넬과 베디르들은 현 검은 사막 세계 밖의 세상을 아두이르로, 그리고 외부 세상의 자신들과 같이 신비한 존재들을 루트라곤이라 정의했으며, 이와 동시에 같은 시기 카마실비아 전역에선 갑작스럽게 어둠 정령들이 자리잡기 시작합니다. 갑자기 등장한 이 어둠 정령들은 요정들의 숲을 황폐하게 만들어 버렸고, 이에 위기를 느낀 가넬과 베디르들은 어둠 정령에 힘껏 저항해봤지만 역부족. 결국 배신자이자 자신들의 리더인 카프라스를 잡으러 온 루트라곤들 또한 상황의 심각함을 인지해 어둠 정령에 맞서 가넬과 베디르들을 도우러 카마실비아로 지원 오게 되지만 루트라곤과 재앙을 몰고 온 카프라스의 근원이 같다는 이유로 가넬과 베디르들은 루트라곤을 쫓아내버리고 말죠. 이제 기댈 곳이 없었던 요정들은 결국 베디르의 리더 조슈아 오도어의 지시 아래 이계 존재의 유입을 막기 위해서라도 다른 세계와의 통로인 카마실브를 불태워 버렸고, 이 성스러운 나무의 희생으로 발생한 엄청난 생명에너지들을 이용하여 가넬과 베디르들은 가까스로 어둠 정령을 몰아내는데 성공합니다. 허나 만약 훗날 다시 한번 이러한 위기가 다가왔을 땐 카마실브의 도움 없이 대처할 방법을 모색해야 했던 요정들은 카마실브의 가지에 정령의 힘을 깃들여 사용하는 정령검을 만들어내어 그것을 완벽하게 익히는데 노력하였고, 활과 검술에 능한 레인저 그리고 요정들의 왕국을 지키는 정예병인 아케르 근위대를 창설해 다가올 위기를 방어하자는 결론에 도달하고 말죠. 그렇게 요정들은 언젠가 다시 다가올 위기의 대안을 어찌저찌 마련하게 됐지만 숲의 현실은 이미 숲 전체 양분의 중심인 카마실브의 손실과 그로 인해 피폐해진 숲은 이미 가넬과 베디르들에게 치명적이었고, 결국 가넬과 베디르 이 두 단체의 사이는 어둠 정령 사건으로 카마실브의 희생은 순전히 베디르의 오남용이었다 아니다로 찬반되며 갈등의 골은 깊어져만 갔어요. 잠깐! 헤헤! 방금 또니 누나 따라해봤어요. 사실 이후 어둠 정령 사건 말고도 버섯 정령 독살 사건과 아멜리아 오네트의 폭주 그리고 캐더린 오네트의 죽음, 마지막으로 여명이 환국 등 가넬과 베디르의 갈등을 그려내는 수많은 사건들이 있지만 영상의 시간 관계상 자세한 내용은 훗날 카마실비아 관련 영상에서 자세히 다룰 테니 일단은 제낄게요. 영상이 십 분 이상 넘어버리면 렌더링 때 배터리형 컴퓨터가 터져버려. 한편 이런 카마실비아 요정들과 정령들 말고도 다른 곳에선 과거 셰레칸이라는 고대인들이 고대 드리간 토착민들을 본인들의 후예로 이끌며 살아가고 있었는데요. 이들은 일상생활이나 건축 등 다양한 분야에서 고대 용들을 이용하는 방법을 알고 있었고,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셰레칸들과 용들은 함께 번영하는 듯 보였죠. 하지만 어느덧 용들 중엔 셰레칸의 도구처럼 쓰이게 되는 자신들의 상황에 불만을 갖는 용들이 점차 등장하기 시작하였고, 결국 엘리얼력 백팔십오 년 무리들 중 검은 용 마크타난을 필두로 용들은 셰레칸들에게 반란을 일으키기 시작하죠.
훗날 사람들은 이 전쟁을 용들과 셰레칸들의 전쟁, 즉 대전투 사건이라 부르게 됩니다. 결국 이 크나큰 전투 속에서 우리가 알고 있던 붉은 용 가모스 또한 큰 상처를 입고 야생늑대 서식지로 피신, 검은 용 마크타난 또한 밀리고 있는 용들의 전세를 바꾸기 위해서라도 직접 고순도 흑결정을 흡수하여 셰레칸들에게 거세게 반격하죠. 이에 셰레칸들은 흑결정의 부작용이 클 것을 알면서도 폭주해버린 마크타난을 막기 위해서 셰레칸들 또한 흑결정을 흡수해 마크타난에게 대항하게 되며 이 거대한 싸움은 이제 진흙탕 싸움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결국 기나긴 전쟁 끝에 검은 용 마크타난은 셰레칸에게 패배하여 어디론가 도망가버리지만 이미 전쟁의 무대인 트시라 중심으로 드리간 전역은 흑결정을 흡수한 검은 용 마크타난의 피로 범벅이 되어 오염된 상태. 이 오염된 지역엔 기나긴 가뭄과 그곳을 지나간 생물들마저 피부가 갈라지고 살이 썩으며 때때로 돌처럼 굳어버리는 마치 저주받은 지역처럼 변질이 되어버렸고, 어느덧 사람들 사이에선 이 지역은 용의 저주가 서린 불길한 장소란 소문이 퍼지게 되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싸움을 통해 흑결정을 흡수한 셰레칸 전사들 또한 용의 저주를 피할 수 없어 결국 모두 전사하게 됩니다. 허나 대전투 속 최후의 셰레칸 아쿰은 죽어가는 몸을 이끌며 드리간 토착민들에게 용의 이빨을 건네주니 이 이빨을 묻은 곳에 축복의 비가 내릴지이니 그곳에 정착해 살도록 유언을 남기고 아쿰은 숨을 거두게 됩니다. 그렇게 기나긴 방랑 생활을 시작한 셰레칸의 후예들은 사십 년이란 시간이 지나 엘리언력 이백이십육 년 마침내 용의 이빨을 묻은 곳에 마르지 않는 비가 내리니 그곳 드리간 협곡을 중심으로 드리간의 수도 드뱅크룬의 탄생을 알리게 되었습니다. 허나 긴 시간이 지났음에도 기나긴 시간 동안 약해져버린 셰레칸의 핏줄들은 만약 용들이 다시 쳐들어온다면 그들만으로 막아낼 수 없을 것이고 이미 척박해질 대로 척박해진 대지와 과거 대전투라는 살벌한 전투가 있었던 이 장소는 아직 용의 저주가 서린 땅이란 인식을 씻어낼 수가 없었죠. 이렇게 카마실비아와 드리간은 각각 다가올 위험을 대비하기 위해 그리고 척박한 불모지와 용들의 땅이란 환경 때문에 이 두 나라는 외부와의 교류를 차단한 채 그들만의 세상을 살아가게 됩니다. 한편 약 엘리언력 이백칠십삼 년 이들과는 대조적으로 어느덧 거대한 자본주의 아래 인간을 포함한 다양한 종족들이 교류와 공생을 하고 있는, 그리고 삼십 년 전쟁을 통해 많은 부를 축적한 메디아에선 흑결정을 통한 이윤으로 거래도시 수도 알티노바를 건설, 어느덧 메디아는 대국의 길로 접어들고 있었습니다. 그중 메디아 서부에 위치한 타리프 마을에서는 어떠한 모종의 이유로 메디아 성에서 고문받고 쫓겨난 일레즈라라는 여성을 거두게 되는데, 이 타리프 마을은 카르티안이라는 대소서러가 세운 마을로서 그로 인해 마법사들을 중심으로 한 작은 마을이었습니다. 이에 일레즈라는 마을에 정착해 살면서 마법에 관해 천부적인 소질을 가지고 있었고, 얼마 지나지 않아 그녀는 타리프 마을의 차기 리더로 지목될 만큼 강력한 소서러로 성장하게 됩니다. 허나 그녀는 언젠가부터 흑결정에 관한 소문과 신비한 검은힘에 대하여 관심을 갖게 되었고, 사막 너머의 심연의 소리를 따라 마을에서 금지된, 그리고 타리프 마을의 창시자인 카르티안이 쓴 금지된 서적, 즉 봉인되어 있던 카르티안 서를 훔쳐 탈주하게 됩니다. 이 책은 평범한 책과는 다르게 대소서러 카르티안이 자신의 힘을 축적시킨 서적으로서 이 책을 통해 결국 더욱더 강력한 힘을 얻은 일레즈라는 크자카를 섬기는 엘릭 신도들과 함께 모종의 거래와 선동을 통해 근처 야만족들을 처치, 결국 메디아 북부에 자리잡아 약 사 년이란 시간 동안 어떠한 이유를 위해 자신만의 탑을 짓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탑이 완공되었을 때쯤 굉장한 폭음과 함께 탑에서 나온 검은 어둠은 주변 하늘을 집어삼켰고, 곧 메디아 전역은 사흘이란 시간 동안 어둠만이 비추게 되었는데요. 이 어둠에 노출된 사람들은 정신이 반쯤 미쳐 공격적인 성향을 띠게 되었고, 사일쯤 시간이 지나 이제 어둠이 걷힐 때쯤 정상적으로 돌아온 메디아인들 눈에선 이미 메디아 왕가의 성은 모두 불타 잿더미가 되어버린 뒤였죠. 사람들은 이 알 수 없는 사건을 일레즈라가 메디아 왕가에 행한 복수, 즉 삼 일의 어둠 사건이라 부르게 됩니다. 비슷한 시기, 이때 카마실비아의 요정들은 결국 서로의 의견 차이로 크게 세 가지로 분열되어 있었는데요. 첫 번째는 가넬 소속 왕국을 지키는 전통파 요정 아케르, 두 번째는 가넬 소속 국경수호와 활검술의 전문가인 레인저, 세 번째는 베디르 소속으로서 가넬 소속과 갈등이 깊은 아이브. 그 밖에 원래는 네 번째로 베디르 소속 아이브에 속하지 않는 무리 다크나이트가 있었으나 이 네 번째 그룹 다크나이트는 과거 전대 여왕 아멜리아 오네트의 폭정으로 조만간 카마실비아의 피바람이 불 것이고 자신들의 힘이 악용될 것을 걱정해 이땐 이미 카마실비아를 떠나 있었죠. 이렇게 카마실비아는 크게 세 가지 분파로 분열되어 갈등이 점점 깊어져가는 가운데 당시 카마실비아 여왕으로 집권해 있던 브롤리나 오네트는 전대 여왕이었던 아멜리아 오네트의 폭정을 막아내어 갈등을 멈출 수 있는 중요 인물이었으나 요정들을 평화롭게 중재하기는커녕 자신도 과거 비오렌치아 오네트에게 인질로 잡혀있었던 굴욕을 잊지 못해 여전히 베디르를 증오하였고, 결국 그녀는 가넬 소속 전통파인 아케르들을 이끌고 대대적인 아이브 숙청에 나서게 됩니다. 그렇게 대규모 숙청을 당한 아이브는 결국 메마른 땅으로 도주. 그러나 그곳까지 따라가 씨를 말리려 하는 브롤리나 오네트 앞을 자신들의 영역을 침범했단 이유로 살론 곰족들은 브롤리나 오네트의 군대를 막아섰고, 결국 더 이상의 전력 손실로 대자연의 회복을 미룰 수 없다며 브롤리나 오네트와 아케르들은 아이브 학살을 중단하고 카마실비아로 복귀하며 카마실브 회복에만 집중하게 되죠. 그렇게 팔 년이란 시간이 지나 약 엘리언력 이백팔십사 년 카마실브는 어느 정도 회복되어 요정의 땅이 다시 살아나고 있을 때쯤 두자크 터널 근처에서 다시 아이브의 공격을 받았단 보고를 받게 되고, 아이브들과 라모 계곡에서 치열한 전투를 통해 겨우겨우 아이브들을 퇴각시키는 데 성공했으나 적은 수의 아이브들을 상대하는 데에 반해 아군은 절반 이상이 사망해버리고 이 일로 인하여 요정들은 의문점이 생겼습니다. 그들이 이렇게 급속도로 강해진 이유는 무엇일까? 도대체 살론 곰족과 무슨 일을 벌이려 하는 것일까? 이 일로 인해 마치 과거 어둠 정령 때의 강력함을 뿜어냈던 아이브를 곱씹으며 요정들의 불안감은 더욱더 고조되었죠. 반면 비슷한 시기 다른 곳에선 드리간 곳곳에서 먼 옛날 사라졌었던 용들이 다시 등장하고 있다는 소문들이 돌기 시작하였고, 결국 드리간은 지금의 셰레칸의 후예들과 적은 군대로는 이 용들을 감당할 수 없다 판단. 이에 카마실비아 그리고 드리간은 벨리아의 뛰어난 모험가들이 많이 이주했단 소식을 듣고 자신들에게 닥쳐온 이 문제를 해결해줄, 그리고 이 혼돈을 잠재워줄 강력한 우리 모험가들을 기다리기 위해 기나긴 시간 동안 외부인에게 잠겨있었던 모든 관문들을 개방시키기에 이르는데.
<laughs> 일어났어? 미안. 결국 이렇게 되었네.